얼른 갖다 놔고 얼른 갖다 놔고 들어가 들어가. 어디서 이런 애들이 나와. 아이고 씨. 꼭 뽑아도 어디서 꼭 이상하네. 얼른 들어가 들어가. 음악을 좋은 놈을 갖고 오라고? 아이고 지그들이 잘해야지 뭘 음악 따지고 그래. 그래도 아이고 그런 소리 말어. 여러분들 그래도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웃으시면 되겠네. 집에 있어봐. 재밌까? 며느리 금연이 웃겨? 아들내미가 웃겨? 그리 안 그래요? 여기 오늘 오신 어머니들 무조건 건강하시라고 웃기려고 이러는 것이 나도 왜 안 쪽팔리겠어. 그리 안 그래요? 그나저나 왜 이렇게 됐는 거 궁금해 안 궁금해 언니? 절대 술 먹는데 남자들이 술 주는 거 따라가지 말아라. 아유 술 준다고 따라갔다가 이놈이 술을 한 잔 주길래 그놈을 받아먹었던 이놈이 나중에 그래갖고 술 한 잔 받아먹었던 이놈이 나를 벌러좀 들어 올리더라고 이렇게. 내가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내가 얼마나 누구들은 재밌을지 좀 모르겠지만 나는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아이고 여자가 빤스 보고 흥분하고 난리가 아니네. 그래도 저쪽은 얼마나 궁금하겠냐. 이쪽도 한번 보여줘야지. <laughs> 왜 그러냐고 한번 물어나 봐. 어떻게 왜 그러냐고 물어봐. 아 이놈이 술 주는데 절대 따라가지 마라. <laughs> 이놈이 술을 주길래 나를 사랑해서 준 줄 알았더니 이놈이 나를 술을 먹이더만 벌렁 들어 올리더라고 이렇게. 내가 그래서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나 집에 가야 돼. 내가 얼마나 부딪혔는데. 아이, 무엇이야? 여자가 붕알 달려 내가 뭐야 여자한테. 이거는 없는 걸로 치고 여자가 붕알 달렸네 그러잖아. 여기 뒤에 요 빨간 옷 입은 누님이. 아이고 참 여자한테 그게 헐일이다 헐소리다 그것이. 그런 거 따지지 말고 그냥 넘어가야지. 그걸 있는 척 없는 척 따져. 그래도 우리 어머님 아버님 만수무강하시라고 육십 세에 저승사자가 딸 잡으러 오거든 아직은 쓸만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
밥 만들고 계셔요.
칠십 세에 저승사자가 딸 잡으러 오거든 애인이 생겨서 못 간다고 전해라. 팔십 세에 저승사자가 딸 잡으러 오거든 우리 딸 내 아들이 못 보낸다 전해라. 구십 세에 저승사자가 딸 잡으러 오거든 내 발로 알아서 갈 테니 재촉 말라 전해라. 백세에 저승사자가 딸 잡으러 오거든 좋은 날 좋은 시에 간다고 전해라. 좌우지간 잘해서 박수를 쳤겠어. 박수 치신 우리 아버지들 올 한 해 어디 가서 바람펴도 걸리지 마시고, 지금 저 뒤에 박수 안 친 남자들 바람 필 때다 마누라한테 걸려가고 뒤져버려라. 그리고요, 박수 치신 우리 엄니 오늘 저녁에 꼭 임신하셔요. <laughs> 그리고 저 뒤에 박수를 안 친 엄니 오늘 저녁에 대판 싸워갖고 꼭 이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내비도 내비도 아이고 가랭이나 도문에 그냥 뭔 큰 봉알 달았다고 자랑 치고 찌어 읊벌리고 그 자랑이라고. 자, 봉알 큰 놈 치고 가정에 충실한 놈들 못 봤어. 다 그냥. 그나저나 내가 노래 한 곡 할까? 자, 노래 한 곡 줘봐. 어. 자사 사사 자, 자사. 저 무대 온 연예인들은 젖도 아니야. 봐봐. 노래는 봐봐. 살살. 잔잔하 내 가슴에 조약돌을 던져놓고 몸체만채 돌아서는 무정한 사람아, 이렇게 나를 두고 떠나갈 바에 당산한 내 가슴에 조약돌을 왜 던져. 아, 아, 당신이 던져놓은 사랑의 조약돌. 아, 고마워. 그나저나 내 성이야, 내 성이. 아, 여자들 미치겠지? 잔잔하 내 가슴에 조약돌을 던져놓고 본체 만채 돌아서는 얄미운 사랑아, 이렇게 나를 두고 떠나갈 바에 잔잔한 내 가슴 조약돌은 왜 던져. 당신이 던져놓은 사랑의 조약돌, 아, 아, 당신이 던져놓은 사랑의 조약돌. 놀랬지? 대한민국에서 임신한 년 이렇게 폴짝폴짝 뛰면서 노래하는 년 봤냐? 뭐야? 나는 가수들로 딱 네 명만 무서워해. 나훈아, 조용필, 이미자, 김연자, 요 네 명 외에는 어떤 놈 어떤 년을 기다려봐 눈 하나 깜짝한가. <laughs> 솔직히 니들 남자들 솔직히 나 같은 년 웃기지 마라. 여자는 자고로 입이 작고 밑에도 작으면 일석이조. 입은 작은데 밑에가 큰 여자는 황당무계. 입은 커도 밑에가 작고 이쁘면 불행 중 다행. 입도 큰 여자가 밑에도 크면 이판 사판 개판 공사판. 남자도 있어. 코가 크고 물건도 큰 놈은 금상첨화. 얼마나 공부를 많이 했겠냐. 외우고 반복하고 학습하고. 코는 큰데 물건이 작은 놈은 유명무실. 코는 작아도 물건이 큰 놈은 천만다행. 코도 작은 놈이 물건도 작으면 설상가상 백해무익 첩첩산중 차렷경례. <laughs> 지금 박수친 여자는 발랑 까진 여자들이요. <laughs> 그런 걸 알아듣고 박수를 쳤다는 건 벌써 위험 수위를 넘었다는 것이요. 자, 지금부터 각설이 공연은 여러분들 삼성, 엘지, 에스케이, 케이비, 국민은행, 에스케이주유소, 일동제약, 아로나민골드, 유한양행, 안티프라민, 종근당, 대웅제약, 우루사, 지에스건설, 삼성아파트, 래미안, 롯데캐슬, 오비맥주, 하이트, 클라우드, 롯데조각, 주식회사 혜택크라운, 농심라면, 주식회사 남양사, 현대기아자동차, 현대모비스, 쌍용자동차, 주식회사 엘지, 하이마트, 엘지세탁기, 통돌이, 효성그룹, 삼보컴퓨터, 주연테크, 한국타이어, 주식회사 금호, 주식회사 넥센, 동도식품, 맥심, 한국네슬레, 테이스터스 초이스, 남양유업, 호텔신라, 대한항공, 하나관광, 부곡 하와이, 신세계백화점, 이마트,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삼척시 원덕읍 문화관광과 한국중앙요식협회, 원덕취, 원사모, 원덕읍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 원덕읍 해병대 전에 알로케이엠씨 Republic of Korea 마린캅스 협찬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차렷! 다리는 정렬, 가슴은 한채 꼭 붙들고 머리는 건방을 떠더라도 겸손한 척 경례. 아이고 씨. 이거 예언이라고 뒤지는 줄 알았네. 씨. 그나저나 요거 때문에 그래. 요거 때문에요. 그나저나 요거 그 저기 저 검은 양복 입으신 형님 요거 풍선이요. 사실 요거 때문에 그런데 요거 때문에 다 떠지겠어. 여보 하면 나와갖고 껴안고 배로 한 번만 껴안고 주먹으로 말고 한번 껴안고 풍선 한 번만
아, 너무 멀어서 나올지 모르겠네. 내가 이제
저거 하고,
터쳐주면 좋죠.
노래를 찍어야 되니까.
예?
어, 저거 하고 노래 한번, 노래 한번 하고 끝나야 될 것 같아.
아니 내가 왜 형 봐봐 누나
예,
그런 게 십 분만
봐봐
그죠?
하라며 했다며.
어, 어.
봐봐. 어 저거 죽어있는 게 저 정도면 크면 얼마나 아, 봐봐 이리 와봐 일로 와봐.
아, 너무 멀어가지고.
어, 아니 오란다 오냐. 아이고 정신 나간 여자예요 이 여자. 아니 너무 유부녀가 너무 유부남 부마를 뭐하러 볼라 고개를 쭉 내밀어. 정신 나갔어. 아이고 누가? 그래도 그렇지. 아유 나 이렇게 큰 처음 보네 나 씨. 내가 강원도 강릉 단오제도 가고 삼척 대보름치 가면 이렇게 큰 놈을 오늘 처음이네. 우와. <laughs> 내가 그래서 내가 한번 주고 싶어서 그래. 여보 한번 나와갖고 한 번만 깨어나줘. 풍선으로 깨안고. 자, 준비 시작. 해 안 해. 연극의 삼 대 요소 관객, 배우, 대본. 소설의 삼 요소 주제, 구성, 문체. 소설 구성의 삼 요소 인물, 사건, 배경. 성폭행의 삼 대 요소 부킹, 술, 모텔. 육하원칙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영어로도 할 줄 알아. 영어로 who, when, where, what, how, why. 말귀를 못 알아듣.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자 간다. 준비 시. 아직 아직 풍선 터뜨리고. 아 그러면 저 저 저 다시 가시네 씨발 그거 한번. 자 준비 시작. 여보 당신을 여기서 만나다니. 여보 빨리 나와. 여보 껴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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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배로. 아이고 아이씨 비비지 말고 튕기라고. 하나 둘. 아이 염병하네 씨. 아, 튕기 요걸 빵 튕겨 밀지 마. 하나 둘. 헤헤 씨. 아니 요거를 팡 튕기라고. 요걸 하나 둘. 니란지 씨. 아, 하나 둘. 에헤 안돼 뒤로 가만 다시.
아, 어떡해.
아이고. 자, 노래 줘, 노래.
노래 찍어놨어.
두 발만 컸지 아무 씨알 데가 없네.
노래 한 개만 끝내래.
그만 끝낼 게 어딨어. 자, 노래 하나, 뭔 노래를 할까? 뭔 노래? 마지막 곡 하나 해. 그러지 말고, 어, 그럼 저 시간 없으니까. 예? 그래도 아이고 여기는 내가 돈 벌어와서 내가 대줄게. 근데 여기가 이사님이나 이장님이 뭔 돈 있지? 어머니가 뭔 돈 있겠어? 그럼 어저 노래할까? 각설이 타령 A 마이너 가단조로 준비해주고. 아이고 나도 백개로만 죽여. 이런 년 어디서 봐? 세상. 너 얼굴만 이쁘다고 여자간디? 몸매 봐라 씨. 죽이지. 영어뿐만 아니야. 너들 뒤졌어. 야, 너들 내가 다 흥분시켜버릴게 내가 오늘. 그래요. 얼마나 너희들은 재밌어 죽겠지. 몇이야? 젖이 작다고? 젖이 작아도 안 처지질 않아. 젖이 크다고 좋은 줄 알아. 자, 각설 타령 하나 주세요. 갑시다. 한 푼만 보태주십시오. 우리 이사님, 이장님, 짜자자자 짜자 짜자자자자자. 일자나 한 장을 들고 나 보니 병단시 그 마음 죽으면 죽었지 모르겠네. 그의 비자나 들고 나 보니 이승만 씨가 대통령에 함태윤 씨가 부대통령. 삼자나 한 장을 들고 나 보니 역시 여기 이장님들은 뭐가 틀려도 틀려. 품바가 들어간다. 삼 잔돈 바꿔줄게 바꿔줄게 잔돈 바꿔줄게 잔돈 바꿔줄게 잔돈 잔돈 바꿔줄게. 내세 사자나 들고 나 보니 사월이라 초파일이 반등불도 켜켰구나. 다섯세 오자나 들고 주찬도리가 좋으시고 어허 품바가 들어간다. 어허 품바가 들어간다. 여자는 벗겨놓고 봐야 돼. 아이고 천 원짜리도 고맙지. 아이고 저기 갔더니 아이고 그래도 들고 봐라. 어허. 죽이지. 아이고 안 줘도 괜찮아. 아이고 아이고 허, 다 벗었어. 하나만 더 넣어줘.
여기 하나만 더 달라 빨리. 어?
아이고, 브라자까지 봐야지. 남자들 환장하겠지. 물으면 대답을 해, 대답을. 사자나 한 장을 들고나 보니 사울이다 종팔이 간등물도 밝혔구나. 다섯의 오자나 들고나 봐라 오월이다 다돈다리. 브라자 한번 봐봐. 너희들 다 죽었어. 이리시고 저리시고 정말 잘한다. 이제 요, 요거, 요거까지 나와야 되고 저렇게. <laughs> 자, 좋은 시간 되시고요. 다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웃기려고. 나도 이제 나이가 육십인데 이거 요 모양 요꼴이요. 죽기 전엔 철 안 들겨. 철 들면 이 짓거리 못이요. 네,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드리면서, 자, 지금까지 각설이 최민이었습니다. 디에이치.